미국 메이저리그 다저스의 김혜성 선수가 오랜 기다림 끝에 다시 한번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리며 존재감을 확실하게 드러냈습니다. 육 일 만에 선발로 출전한 김혜성은 삼 타수 이 안타 일 볼넷 일 도루 일 득점의 맹활약을 펼치며 다시 한번 자신의 가치를 입증했고 시즌 타율을 무려 영 점 삼팔삼까지 끌어올리며 팀 내 입지를 더욱 굳건히 했습니다. 반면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중심타자 이정후는 이틀 연속 무안타에 그치며 부진의 늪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혜성은 유월 이십구일 캔자스시티 로열스와의 원정 경기에 팔 번 타자이자 이루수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이는 지난 이십삼 일 워싱턴 내셔널스전 이후 육 일 만에 선발 출전으로 팬들 사이에서도 많은 기대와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김혜성은 첫 타석부터 예리한 선구안을 보여주며 볼넷으로 출루했고 곧바로 과감한 도루를 시도해 성공시키며 시즌 칠 호 도루를 기록했습니다. 날카로운 주루 센스와 빠른 발을 바탕으로 상대 배터리를 압박한 김혜성은 팀의 활기를 불어넣는 귀중한 존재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사 회 두 번째 타석에서는 삼진을 당하며 아쉬움을 남겼지만 육 회 세 번째 타석에서는 다시 집중력을 발휘했습니다. 이 사 일 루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선 김혜성은 이루수 깊숙한 곳으로 타구를 보냈고 빠른 발을 이용해 내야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단순한 안타가 아닌 상대 수비수들의 허점을 꿰뚫는 김혜성 특유의 플레이였습니다. 그리고 구 회 마지막 타석, 다저스가 일 대 구로 크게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집중력을 잃지 않은 그는 선두 타자로 나와 우전 안타를 때려내며 이날 경기에서 멀티히트를 완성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후 이 사 만루 상황에서 맥스 먼시의 적시타 때 홈을 밟으며 득점에도 성공했습니다. 이날 김혜성은 사 타석 삼 타수 이 안타 일 볼넷 일 도루 일 득점의 인상적인 성적을 기록하며 팀 패배 속에서도 혼자 빛나는 존재감을 보였습니다. 그의 시즌 타율은 영 점 삼칠이에서 영 점 삼팔삼으로 상승했고 오피에스 역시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날 경기에서 팀 동료 오타니 슈헤이는 선발 투수로 등판해 이 이닝 동안 일 피안타 일 볼넷 일 탈 삼진의 안정된 투구를 선보였습니다. 시즌 세 번째 등판이었던 이날, 오타니는 최고 시속 백육십삼 점 칠 킬로미터에 달하는 강속구를 던지며 팬들의 환호를 이끌어냈습니다. 그러나 타석에서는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오타니는 사 타수 무안타 삼 삼진으로 부진했고 팀 역시 캔자스시티에 오 대 구로 패배하며 최근 이어졌던 오 연승 행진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반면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이정후 선수는 이날 시카고 화이트삭스와의 원정 경기에 칠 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했지만 삼 타수 무안타에 그치며 부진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도 사 타수 무안타로 침묵했던 그는 이틀 연속 안타를 기록하지 못하며 팬들의 우려를 자아냈습니다. 시즌 타율은 영 점 이사육까지 떨어졌고 특히 이달 타율은 영 점 일오육에 불과할 정도로 타격감이 심각하게 떨어진 상황입니다. 이정후 선수는 메이저리그 데뷔 시즌 초반엔 안정적인 타격과 수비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아왔지만 최근 들어 급격한 부진으로 인해 중심 타선에서의 존재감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팀 역시 이정후의 슬럼프 탈출을 기다리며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고 있으나 반전의 계기가 마련되지 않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경기 후 샌프란시스코 현지 언론과 팬들 사이에서는 이정후의 타순 변경 혹은 휴식을 통한 리셋 필요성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날 경기에서는 김혜성의 활약과 이정후의 부진이 뚜렷하게 대비되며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김혜성은 제한된 출전 기회 속에서도 꾸준히 결과를 만들어내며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으며 팬들 사이에서는 그가 더 많은 기회를 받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반면 이정후는 위기의 순간을 맞고 있으며 이를 어떻게 극복해 나갈지가 향후 시즌의 성패를 좌우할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MLB 정규 시즌이 중반으로 접어든 가운데 한국인 메이저리거들의 활약이 점점 더 주목받고 있습니다. 김혜성과 이정후, 두 명의 젊은 선수들이 각자의 팀에서 어떤 역할을 맡고 어떤 성장을 보여줄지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비록 어제 경기에서 멀티히트의 도루와 득점까지 더하는 맹활약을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김혜성 선수는 또다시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됐습니다. 엘에이 다저스는 오는 삼십 일 한국 시간 기준으로 미국 미주리주 캔자스시티에 위치한 카우프만 스타디움에서 홈팀 캔자스시티 로열스와 원정 경기를 치를 예정이며 이날 공개된 선발 라인업에서도 김혜성의 이름은 끝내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이날 다저스의 선발 라인업에서 김혜성이 주로 맡아온 이루수 포지션에는 미겔 로하스가, 중견수 자리는 토미 에드먼이 각각 이름을 올렸습니다. 특히 김혜성이 전날 경기에서 보여준 뛰어난 타격과 주루, 공격적인 경기 운영을 고려했을 때 이날 선발 제외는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적잖은 의문을 낳고 있습니다. 김혜성은 지난 유월 사일 메이저리그 무대에 데뷔한 이후 인상적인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의 누적 성적은 타율 영 점 삼팔삼, 이 홈런, 십이 타점, 칠 도루를 기록하고 있으며 오피에스는 영 점 구육팔로 리그 평균을 훨씬 웃도는 수준입니다. 타석에서의 집중력은 물론이고 수비와 주루에서도 꾸준한 기여를 하고 있는 만큼 이러한 활약에도 불구하고 연속적으로 선발에서 제외되는 상황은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더욱이 전날 캔자스시티와의 경기에서는 삼 타수 이 안타 일 볼넷 일 도루 일 득점을 기록하며 멀티히트를 달성했고 마지막 타석에서는 정확한 우전 안타로 득점의 발판을 마련하는 등 전방위적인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루 만에 다시 벤치로 물러나게 된 김혜성의 기용 방식에 대해 비판적인 시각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 스타 군단으로 불리는 엘에이 다저스는 무키 베츠, 프레디 프리먼, 오타니 슈헤이 등 리그를 대표하는 슈퍼스타들이 포진해 있는 팀입니다. 이처럼 뛰어난 전력이 포진한 상황에서 신예 선수인 김혜성이 꾸준히 출전 기회를 얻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다저스 내부의 라인업 운영 기준이나 포지션별 우선순위, 경기 상대에 따른 맞춤형 기용 전략 등 다양한 요인들이 작용하고 있을 수 있으나 이러한 결정들이 결과적으로 김혜성의 성장 가능성과 경기 흐름을 저해하는 것은 아닌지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김혜성은 경기마다 꾸준히 좋은 타구질을 유지하고 있고 좌완 투수나 우완 투수를 가리지 않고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정 투수 유형을 이유로 선발 라인업에서 빠지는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용 방식은 선수 본인의 리듬 유지를 어렵게 만들 뿐만 아니라 성장에 있어 중요한 기회를 놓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야구는 타격감이라는 것이 지속성과 흐름에 크게 좌우되는 스포츠입니다. 김혜성과 같이 컨디션이 좋은 선수는 꾸준한 출전 기회를 통해 감각을 이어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현재 다저스의 기용 방식은 그러한 흐름을 만들어주는 데 있어서 충분하지 않다는 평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물론 팀 사정상 모든 선수가 매 경기 선발로 출전할 수 없는 것이 현실이며 상대 전력이나 로테이션의 전략적 선택이 존재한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성적과 실력 면에서 이미 검증된 김혜성을 지속적으로 선발에서 배제하는 결정은 많은 이들의 이해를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기용 방식이 김혜성에게는 커리어 초반의 중요한 시기에 불안정성과 좌절감을 안겨줄 수 있으며 팀 전체적으로도 유망주의 잠재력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하는 전략적 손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전문가들은 다저스가 김혜성을 보다 일관성 있는 기회 속에서 평가하고 성장시켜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팬들 역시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를 통해 이 정도 성적이면 매일 선발이어야 한다, 기회를 안 주고 성장을 기대하는 건 무리다는 반응을 보이며 김혜성의 꾸준한 기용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반면 일부에서는 다저스 특유의 철저한 데이터 분석과 전력 운용 방식을 존중해야 한다는 의견도 존재합니다. 엘에이 다저스는 명문 구단으로서 현재 성적뿐만 아니라 미래 전력 구성에 있어서도 치밀한 전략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김혜성이라는 젊고 역동적인 선수가 이 팀의 중심에서 어떤 역할을 해낼 수 있을지는 결국 앞으로의 기회와 활용 방식에 달려 있습니다. 그가 가진 재능이 일시적인 반짝임으로 사라지지 않도록 팀 차원의 신중하고 합리적인 판단이 요구되는 시점입니다.